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전국민 이십오만 원 주면 국가 재정이 나빠지니까 안 된다고 국민들의 반대가 컸잖아요. 사실 세금으로 국민들 나눠주면 국가 예산 부족분은 다시 더 많은 세금을 걷어서 채워 넣는 겁니다. 너무 상식적인 건데 무슨 조삼모사도 아니고 자꾸 주겠다고 하냐고요. 나라 경제 어려워지면 국민들이 돈 더 걷어서 채워 넣는 방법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그렇게 국민들이 반대하니까 이재명이 이번엔 민생회복지원금이 아니랍니다. 이번에 추경에서 예산 짜는 건 내란회복지원금이래요. 내란회복지원금을 중심으로 이번에 추경 최대 이십오조 원까지 새로 편성하겠답니다. 이름 바꾸면 누가 몰라요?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. 지난 총선 직후에 전국민 이십오만 원 찬반 조사했을 때 사십 대에서 오십 대 빼고는 다 반대했어요. 십 대에서 삼십 대의 반대가 눈에 띄고요. 재난지원금으로 경제 선순환 만들어졌을까요? 당시 풀렸던 돈 추적했더니 소비로 이어진 건 삼십 퍼센트뿐이라는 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. 반면에 이천이십이 년 풀린 돈 때문에 인플레율이 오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. 그 말은 연 이천만 원 소득인 사람의 백만 원 정도가 그냥 날라갔다는 말이에요. 그 이상 소득자는 말 안 해도 알겠죠. 당장 손에 쥔 몇십만 원은 고물가로, 빚으로, 경제 침체로 부메랑이 돼서 돌아왔습니다.